예, 구월 칠일입니다. 어제의 미국 증시가 또 폭락했네요. 미국 증시가 어, 또 폭락했다. 그러니까 반도체 기업인 브로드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졌고, 엔비디아도 약 한 사 퍼센트 정도가 빠지고 마이너스 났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약 한 아, 마이너스 사 점 오이 퍼센트 예, 바-, 하락이 일어났습니다. 알파벳도 한 사 퍼센트 정도 빠지는 그런 상황이 일어났고, 나스닥이 아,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예, 그 정도로 하락을 했습니다. 아, 테슬라는 하루 전날 오 퍼센트 상승했다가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인가 뭐 급락했는 그런 상태가 지금 일어났어요. 그래 갖다 박았는데, 특, 이 뭐 이유는 뭐고 하면, 아, 비농업 부분의 고용, 고용이 아, 약한 뭐 십사만 정도가 증가했는데, 원래 예측이 아, 십육만이 증가할 거로 알았는데 십사만 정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좀의 비농업 부분의 일자리 증가가 많이 되지 않았다. 그게 다거든요. 뭐 그 정도인데 특별한 이슈는 이거는 뭐 큰 내용이 아니죠. 일자리 증가가 많지 않았다. 예상보다 한 이만 명이 적다. 이 정도가 다거든. 아, 그런데 이걸 갖고 경기 위축이니까 아, 앞으로 증시가 안 좋을 거야 라고 판단을 하면서 주식을 팔았다. 그래서 주식이 무너졌다. 아, 이런 논리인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고, 아, 너무 고평가되었기 때문에 그 턴이 보기에는 거품이 거쳐가는 과정이다고 보는 게 맞고, 아, 또 한 개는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불안한 상태에 돌입되어 있는 거라 지금 아, 엔비디아나 뭐 테슬라나 뭐든 간에 특히 Magnificent Seven에 대해서, Magnificent Seven에 대해서 많이 좀 부정적인 상황들이라고 보는 게 안 맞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로 빠질지를 다 모르는 거지. 예, 그런 상태에 돌입됐다 이래 보는 게 안 맞겠나. 그리고 제가 이 앞전에 아, 빌 에크먼이, 에크먼이 그 뭐랬냐, 그 Magnificent Seven 이런 뭐 엔비디아나 그 이런 종목들을 메타, 알파벳, 뭐 아마존 이런 종목들을 다 팔고 나이키를 산다는 말을 했다, 그죠? 또 누구냐?
아, 조지 소로스, 유명한 분이죠. 소로스는 아, 애플을 팔고 애플에 대해서 내려간다로 선물 베팅을 했다고 말씀드렸고, 워런 버핏은, 워렌 버핏은 아, 애플을 팔고 현금을 계속 확대를 하고 있는 상태고, 마이클 버리도, 마이클 버리도 아, 엠 세븐, Magnificent Seven 종목을 팔고 뭐 중국 종목으로 갔다, 이런 방송을 제가 요번 폭락이 있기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다, 그죠? 그랬는데 에, 그러니까 큰 손들이 거의 다 팔아붙는 거지. 아, 많이 줄고 있는 상태인데 이거하고 지금 결을 같이 하고 있는 거라요. 그래서 지금 많은 종목들, 특히 반도체 관련돼서는, 반도체 관련돼서는 주식들이 계속 빠져내려가고 있는 상태이다. 이래 보는 게 맞겠지? 예, 어찌됐든 간에 이와 같은 상황으로 인해 갖고 어제 아메리카, 미국의 어, stocks, 주식은, 스톡은 어, 많이 지금 주식이 하락을 했다. 뭐 이 정도는 폭락 수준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지금 우리나라 주식도 지금 힘 못 쓰고 있는데 미국 주식이 또 폭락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건 일종의 배드 임팩트죠. 배드 임팩트죠. 아, 지금 다음 주에 우리나라 주식은 이 배드 임팩트로 인해 갖고 코스피에 충격이 들어오겠지. 들어왔을 때 이제 이 앞전에 제가 시나리오 말씀드렸던 반대 매매와 관련이 있을 것 같아. 이 부분에 대해서 내일이나 또 한 번 더 자세히 말씀을 한번 드려볼 건데, 아, 지금 현재 지점에서 어쨌든 굉장히 네거티브하다, 부정적인 상황이 일어났다, 이래 보시는 게 맞다. 그러니까 주식이 아, 이천오백을 무너뜨릴 가능성들이 지금 높아지고 있다, 이래 보이거든. 아, 그러니까 지금 미국 주식이 금요일 날 지금 갖다 박았는데, 만약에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야간 선물이 또 무너지면은, 미국의 야간 선물이 무너지면, 아, 코스피는 이천오백자를 안 보게 되겠는가? 아, 이천오백이 아니고 이천사백, 아, 이천사백자를 볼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래 보여. 제가 뭐라 했습니까? 반대 매매가 나면 이천삼백 대도 나타날 수 있다는 말씀을 어제 제가 방송 중에 했다, 그죠? 그래서, 어, 지금 월요, 지금의 하락과 월요일 날 그 미국 야간 선물 하락이 겹쳐지게 되면 이천오백을 위협할 상황들이 지금 일어나리라 그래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이천오백자를 위협하겠지 뭐. 아, 그런 지점이 발생했는데, 어, 턴이 그 뭐고 삼성전자나 아, 반도체를 보는, 그러니까 한국을 이야기합니다. 코리아에서 아, 삼성전자나 또는 여러 가지 반도체를 보는 관점은 어떤가 하면, 이 지금 있잖아요. 우리나라 수출에서, 수출에서 반도체의 수출은 계속 증가되고 있는 상태고, 어, 그러니까 자동차는 일부 그 수출에서 줄어들었지만 반도체 수출은 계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 물량들이 어느 정도 계속 유지되고 있고, 어, 수익, 저거 뭐고 양이 일부 증가돼 가고 있는 상태거든. 턴이 보기는 요번 그 뭐고 어디까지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요번 하락의 어떤 바닥 어떤 안팎에서 주식을 매수할 때다 그래 보입니다. 그게 어느 지점인지를 명확히 알지는 못하겠지만 뭐 그때 안 사면 언제 사겠어요. 그래서 지금 그 우리나라 반도체가 만약 경기가 나빠가 골로 가고 있다 하면 그건 이야기가 다른데, 우리나라 반도체로 인한 수출액은 증가되고 있는 상태거든. 그래서 어, 미국 주식이 조정이 들어오면 연동을 해가 우리나라 주식들이 조정이 들어올 거라고 보여. 그런데, 그런데 우리나라는 특히 그중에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수출의 컨디션이 나쁜 컨디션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은 아, 어떤 저점들을 잘 잡아서 매수하는 거는 유효하고 그게 또 좋은 주식 매수법이 아닐까 이래 보여. 다만 이제 이 속도와 타이밍을 언제로 할 건가 이게 중요하겠지. 예, 그래 보입니다. 예, 마-, 마지막 정리 안 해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주식은 아, 고용률 십육만에서 뭐고 십사만, 어, 예상은 십육만이었는데 고용이 십사만이 됐다. 이거로 인해서 아, recession, R의 공포다. <laughs> 그러면서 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 지금 불안불안해서 그런 거야. 불안불안 불안한 거라. 왜 그럴까요? 너무 Magnificent Seven 종목들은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거라. 지금도 여전히 많이 높거든. 그래서 당연히 조정이 들어오는 거니까 저는 이거를 아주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많이 조정이 되면 또 저가가 나타나겠지. 문제는 한국의 주식들이 지금 미국 주식에 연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주식들이 미국 주식에 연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에 데미지가 올 거라는 거. 자, 일 번 연동을 하고 있다는 거지, 그죠? 아, 이 번은 뭐가 하면 이제 반대매매가 중요해. 반대매매가 중요하다는 거지. 다음 주에 봐야 될 게. 연동하니까 갖다 박을 거고, 또 신용 많이 켰잖아. <laughs> 그러니까 또 쓸리겠지. 아, 이 지점 한 개하고 세 번째 이야기는 뭐가 하면, 그렇지만 우리나라의 반도체 주식의 어떤 수출은 호황이다. 지금 이 정도는으로 보면은 나쁜 게 아니다고 저는 그래 보이거든. 호황이라고 보여. 우리나라 지금 반도체 수출 빼고는 도, 도대체 되는 게 뭐 있노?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서 어떤 저점 영역으로 충분히 들어갔다고 판단이 될 시에 하락의 어떤 조정기가 마무리되는 어떤 지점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 지역 어디선가는 주식을 사야 되는 지, 지점이 아닌가. 예, 구월 칠일 날 턴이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 간단한 브리핑과 다음 주에 에, 코스피에 대한 영향, 다음 주 코스피는 결국은 내일 한번 더 갈지 모르겠지만 아, 지금 얼마나 수급이 받쳐주냐. 외국인한테 달려서 외국인 많이 팔아보면 주식은 많이 무너지겠지. 그 다음 제가 뭐가 하면 그 뭐냐 저거 개인들이 반대매매가 얼마나 되느냐 이 문제야. 외국인의 매도량과 개인들의 그 뭐고 반대매매 이 부분하고 그거에 이제 원인이 될 수 있는 게 그 월요일 날에 미국 야간 선물이 중요해. 그러니까 이래 보면 되는 거야. 한방 데미지는 들어올 거야. 배드 팩이 이미 나타났으니까. 두 번째, 아, 이 사-, 장에서 외국인들이 계속 갖다 부으면은 이제 문제가 일어나. 그러면 주식은 많이 빠질 수 있겠지. 그럼 이천오백이 무너질 수도 있다. 턴은 그래 보거든. 외국인한테 이 부분이 있고, 세 번째는 뭐 하면 다시 반대 매매야. 외국인이 붙는 와중에 아, 이 상황에서 또 그것도 있겠지. 미국에서 야간 선물이 어디 되는지도 예의 깊게 예의주시를 해야 되는데, 왜 됐든 간에 미국 야간 선물도 빠진다고 치자. 그런데 외국인이 갖다 붙는데 개인들이 만약에 반대 매매가 되면 이천사백 대도 가능하다 이래 보고 있다 터니. 그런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갖고 월요일날 갑자기 야간 선물들이 어느 정도 정지를 하면 일차적인 데미지로 끝날 거야 아마. 그러면 외국인들이 막 붙는 것지는 안 하겠지. 그럼 반대 매매도 안 일어나겠지. 그나마 현재 이천칠백, 이천오백 초, 뭐 중반, 어디 여어디서 초에서 멈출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야간 선물들이 갖다 박으면 외국인들이, 아, 이건 내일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월요일부터 장은 외국인과 개인들을 잘 봐야 되는 거라, 외국인은 매수세 혹은 매도세, 매도를 얼마나 하는 이거지. 그 다음에 반대 매매가 되냐 안 되냐 이거지. 그러나 터는 이 장 속에서도 어떻게 생각한다고, 반도체의 장기적인 우상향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이 변함이 없어. 그리고 저점이면 잘 사야 되겠지. 이런, 이런 저점 어떤 영역에서 잘 사는 거가 돈 버는 거겠지. 도대체 언제 사야 되노? 예. 구독자분들 참고에 끝.